안녕하세요, 아기곰돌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만든 액괴를 소개해 볼게요. 몇 개 안 되지만 재밌게 봐주세요. 일단은 대왕 액괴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서클 컷. 네, 이거는 원래 점토였는데 물에 나와서 물액괴가 됐어요. 좀 대박이죠. 좀 끊어지는 게 있더라고요. 네. 잠시만요. 제가 색도화지를 밑에 깔았거든요. 지금 이게 다 안 떨어졌네. 하차. 네. 손에 안 묻어요. 손. 죄송합니다. 아니, 아까 전까지 안 묻었는데. 지금 제 방이 너무나 더워. 이거는 그냥 황금 색깔인데 우유병으로 만든 액괴예요. 우유병 액괴로 만든 그냥 액괴라고 했지. 이건 100% 제일 출처예요. 혼합을 해서 이 색깔이 나온 거예요. 어디 가니? 이쪽으로 와. 네, 이것 좀 놓고 올게요. 네, 이렇게 놓고 왔고요. 그 다음 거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는데 벌써 2분이나 지났네요. 이건 여기 놔두고 이번에는 이거. 네, 제가 올린 거 안 올린 거 말해줄게요. 제가 안 올린 게 좀 많거든요. 일단은 이 대왕 액괴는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올리지 않았는데 이것도 원래 2층 액괴인데요. 제가 동영상 찍기 전에 올렸거든요, 미리. 그래서 아직 2층 액괴가 되지는 않았고요. 이렇게 핫핑크한, 잠시만요. 이렇게 비치는 점 죄송하고요. 밖에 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 바닥 풍성됐다. 헛, 헛, 헛. 아, 이건 바로 잘 떨어뜨려지네요. 밖에 지금 오빠랑 아빠랑 <laughs> 지금 말하고 있는다고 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려요. 네.
네. 네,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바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마블링이 액괴가 좀 많아요. 마블링, 잠시만요. 마블링이 많나. 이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안 보일 수도 있지만 마블링이 있긴 있어요. 보이나? 보이나? 마블링이 어쨌든 있어요, 이건. 이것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오. 네. 얘도 됐고, 이제 전 얘가 제일 좋은데 얘는 마찬가지로 손에 안 묻어요. 근데 얘도 올리진 않았어요. 올린 게 어머나 있긴 있어요. 오늘 올린 것도 있고 같은 날짜에. 네. 아닌가? 네, 이거는 그러니까 전 얘가 좀 이거 하는 방법을 좀 까먹어가지고 어떻게 만들지는 잘 제가 어떤 출처를 따라 하려다가 만든 실패된 건데 이렇게 됐거든요. 네, 그 출처 이름도 좀 생각이 안 나는데 분명히 제가 여기 액괴를 넣었을 거예요. 네. 이 세 개는 좀 위험한 그런 액괴예요. 그 다음에 아 맞다, 그거 소개, 그거 뭐지, 저한테는 좀 빨간색 액괴가 좀 많아요. 아까도 거의 핑크 색깔 같은 거를 두 개씩이나. 이거 올렸나? 생각 안 나지만 이거 근데 랩하면 진짜 투명하게 잘 보여요. 근데 저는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점은 제가 이거 만드는 방법을 까먹었는데 어떻게 만든, 중요한 점은 만드는 방법을 까먹었는데 올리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거는 손에 안 묻고요. 이렇게 딱 하면 몰드. 이게 햇빛이 좀 강해가지고 네, 죄송해요. 저희 아빠가 말 시키는 바람. 이렇게.
벌써 6분. 근데 지금 제가 섞을 통이 많이 없어가지고 합체를 하려다가 지금 이건 여기 놔둬야겠다. 이번에는 이것도 빨간 색깔이에요. 맞죠? 이거는 이거와 달리 이거는 점토였잖아요. 방금 거 이거. 근데 이거는 빨간색 액괴예요. 손에 안 묻어요. 근데 이게 좀 흩어지네요. 이렇게 보면 그냥 살짝 다홍색 같은데 실제로 보면 이게 진짜 진한 피 같은 그런 색깔이에요. 네. 이제는 아직 몇 개 남았냐면 5개 남았어요. 많이 없어요. 제가 오늘 올리려 했던 게 보노보노 폼클레이 이거 우리물에다가 그냥 물피 넣고 소다 넣으면 끝이거든요. 계속 섞으면 돼요. 소다 넣고 안 뭉쳐도 계속 섞으면 완성되거든요. 네, 이거 우리물 원래 하려 했는데 비바 비디오로 찍으려고 해서 올리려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제가 말하려고 했는데 말을 안 해가지고 비바 비디오로 했는데 하필이면 5분이 넘겨가지고 이건 원래 엄청 좀 예쁜 그런 바다 액괴인데요. 제가 아까 전에 만져서 이건 진짜 예뻐요, 색깔이. 맞죠? 색깔 예쁘지 않아요? 저는 여기에 마블링이 있었으면 진짜 좋았다 생각이 들어요. 네. 이거는, 아, 맞다. 아까 이거 이 두 개 올리지 않았고요. 이것도 <laughs> 마찬가지로 올리지 않았어요. 여기서 올린 게 한 개밖에 없어요. 하. 그것만 언제 설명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진짜 예뻐요, 색깔이. 와, 이거. 제가 맨 처음에 실패된 줄 알았거든요. 아예 굳어버린 줄 알았어요. 근데 원래 이런 점도인 것 같았거든요. 그냥 막 계속 만지다 보니까 이렇게 말랑말랑해졌어요. 여기선 좀 어두운 파란 색깔로 보이겠지만 실제로는 좀 아니, 이게 좀 연해 보이죠? 많이. 좀 많이. 하지만 이렇게 실제로 보면 살짝 먹물 같은 그런 색보다 좀 연할 거예요.
어! 죄송해요. 네, 방금 그거 죄송했어요. 터치하려다가 이게 너무 앞으로 쏠려가지고. 네, 이건 너무 소비한 것 같아요. 이걸로 지금. 네, 드디어 이제 4개 남았습니다. 이거. 이렇게 4개 중에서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봅시다. 이거예요. 아, 이거 좀 많이 위험한데. 네. 이거는 딱 이렇게 해서 좀 기포가 많이 쳤죠? 원래 기포 안 쳤는데. 이거는 바디워시로 만든 거예요. 맨 처음에 손에 안 묻었었거든요. 마블링도 진짜 많았고. 네. 이건 근데 지금 제가 아까 하기 전에 섞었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묻은 것 같네요. 아, 기포가 많이 차올랐어요. 그 마블링 있는데 지금 여기서 잘 안 보일 것 같네요. 아, 망했다. 이렇게 한 김에 그냥 바닥에서 보여드리죠. 이게 떼지긴 떼져요. 근데 이게 좀 양도 많고 잘 흘리다 보니까 제가 일부러 바닥에 안 놔둔 거거든요. 근데 색깔 진짜 이뻐요. 여기서는 살짝 핑크핑크한 색깔이에요. 아, 또 흘렸다. 네, 잠시만요. 네, 방금 거는 <laughs> 조금 위험해서 좀 처리해놓고. 이건 마블링 있어요. 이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좀 마블링이 있긴 있어요. 랩 잘 되고요. 물도 보세요. 마블링 살짝 펄 같은 거 그런 거 있죠? 보세요. 이렇게 있을 때 저도 살짝 있죠. 이렇게. 네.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두 개만 하면 끝나거든요. 일단 좀 위험하네. 얘도 기포 좀 많이, 얘도 마블링 있어요. 보세요. 맞죠? 마블링 있죠?
얘도 제가 꺼내지 않게. 예뻐요. 방금 거는 색깔도 예쁘고 네, 제 손이 지금 많이 더러워졌어요. 마지막 거. 오늘 올리려다가 5분 넘어서 못 올린 거. 지금 올리게 되네요. 이거 점토가 점액 액점이에요. 액점. 액괴 점토 같이 섞인 거. 그냥 그것도 그냥 빨간 색깔이에요. 랩도 빨간색. 근데 살짝 보이긴 보이네요. 그쵸? 근데 여기서도 다홍 색깔로 보이지만 살짝 주황색 같은? 여기는 완전히 진한 빨간 색깔이에요. 지금 빛 때문에 이렇게 약간 좀 연해 보일 수도 있겠. 네. 이거는 이렇게 공간이 남거든요. 이쪽에. 이쪽에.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채워야 하냐면 이걸 조금 떼어요. 바닥에 쿵 붙인 후 또 떼어서 붙여요. 또 떼어서 붙여요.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아까 전에 쑤셔 쑤셔 넣었어요. 네, 이렇게 하면 좀 반듯해져요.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거를 네, 보세요. 지금 제가 찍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예요. 네, 굿바이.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